김천에서 오신 김 사장님 아침에 첫수 참돔 한 마리 땡깁니다. 이쪽으로 오시고, 자, 푸시고, 네, 축하드립니다. 요 한 오자 조금 안 되겠다. 한 오자 되겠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김 사장님, 김천에 오신 김 사장님 아침부터 좀 달립니다. 예, 아침에 십이, 십이 줄 세팅입니다. 오늘 다섯 분밖에 없어갖고 선장도 한 판 해가 저 부산에 계신 어머니한테 참돔 한 마리 갖다 드려야 되는데, 좀 이따가 어제 조항 올리고 선장도 한 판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조로 안 가면은 참돔 잡으려면은 삼비 하나 다세요. 참돔이면 빠가라 이거. 빠가다 빠가. 우와, 수로 크다. 어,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거 한번 합시다. 아이사 화이팅. 자, 오늘 좀 달립니다. 오늘 육자 조금 넘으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에이, 사장님 암만 실력이 좋아도 입술에 걸어야지 눈 옆에다 그런 거는 반칙이다. 이거 살려줘야 된다 이거. 눈 옆에다 그런 게 어디 있노, 눈 옆에다가. 네, 축하드립니다. 우리 오 사장님 아침 접수 한번 땡깁니다. 어제는 좀 일이 좀 있어서 새벽 물때를 놓쳤습니다. 오늘 새벽 물때에 자, 거기 옵니다. 그럼 현재 참돔 육자 네 마리 잡, 잡았습니다. 오자 육자 되는 거 정확한 계측은 안 해봤습니다. 다섯 마리 잡았네. 어. 자, 사이즈 좋습니다. 어제에 비해서는 뭐 두 배다, 두 배. 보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박 사장님 한 마리 큰 거 같습니다. 자, 배 밑에서 바로 물었어요. 자, 뛰었네, 고기.
뛰었어, 뛰었어.
예, 예. 드랙 조절 하시고.
어이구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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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유매, 유매, 유매. 예. 예. 요거 크다, 요거 크다. 한 구자 되겠다. 잘해봅시다. 자, 고기 보입니다. 구자, 구자, 구자. 자, 구자, 구자 넘겠다. 구자 정도 되겠, 되겠다. 됐습니다. 예, 푸세요. 예, 축하드립니다. 딱 턱걸이 구자 되겠다.
아, 속도리 붙자.
예. 어, 김천에서 골프샵을 운영하시는 사장님, 지금 몇 마리째입니까?
세 마리째입니다. 아침에 십 개월 매듭이 풀려갖고 한 마리 터잡고, 자, 요거 세 마리째입니다. 오신 분들 다들 손맛을 봤는데 조금 저조하신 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낚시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끝까지 해봅시다. 여수 사장님은 그 지티 부시리 때 원줄 십사 호, 목줄 십이 호, 그 다음에 스텔라 이만 번입니다. 부시리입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멀리서 물어가고 땡기는데 제법 힘이 듭니다. 손맛이 아닙니다. 이거는 힘든 겁니다. 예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눈부실 조항을 올리시는 김 사장의 오늘 타의 부름을 한 몸에 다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물 주고, 물 싹 주고 이제 오후 시간입니다. 요즘 크다 한 팔십, 칠십오, 팔십. 자, 대충 맞는데 오늘 김천 난리 났다. 오늘 김천에. 예? 참돔 육자도 잡아붙는데 개청은 안 해봤는데 육자는 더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부시리 칠십오, 한 팔자 정도 예상됩니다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자, 축하드립니다. 이 보면은 부시리 옆에 요 상처 났다 아닙니까? 요게 요게 올라오면서 지금 돌에 뭉댄 거라 이게. 예. 자, 우리 박 사장님 정말 땡입니다. 좀 전에 촬영은 못 했는데 어마무시한 놈 저 멀리서 걸어가고 벗겨지 보고. 자, 오늘은 저 제법 굵은 사이즈도 올라옵니다. 어제는 천천히 올라오더만은 하루하루 바다에 내주는 게 다릅니다. 예. 예, 떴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오늘 박사님이 잡아가 아산으로 가신답니다. 용왕님 잘 좀 부탁합니다. 아산의 아들들하고 이제 불이 잘하시게. 아, 우리 오 사장님 많은 손맛은 못 보시는데 지금 뭐 괜찮은 사이즈. 자, 오 사장님 서시는 채비는 페인릴 팔천오백 번 지티 부실 때, 아, 원줄 십육 호, 목줄 십이 호입니다. 자, 요거 제법 물건 되겠습니다. 끝까지 한번 봅시다. 그럼 한 팔자 정도. 예, 준수한 사이즈입니다. 자, 떴습니다. 예, 팔자 넘겠다. 구자까지는 안 되겠고. 예, 축하드립니다. 아, 오늘 눈부신 조항을 올려주는 김 사장님, 김천에서 난리 나는 장면이다. 오늘 뭐 오늘 개날이다, 개탄 날이다 오늘. 자, 김천에 계신 지인분들
두 달 굶었는데.
소주 한 트럭 사놓고 기다리세요. 한두 몇 거 안 되고 한 트럭 사세요.
안 크네. 모션이 와 그래 큽니까? 아, 진짜 그럴 수 있습니까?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빅토리호 입항조항입니다. 오늘 참돔 요 세 마리는 저 김천에 요 김 사장님께서 잡았습니다. 오늘 요거 육십오입니다.
안 빠갑니다.
육십오 빠가라고 시홍호를 들으려면 팔자 돼야 됩니다. 어, 전부 육자, 육자, 육자급 세 마리. 그, 이마, 이거는 바로 잡기 주고. 부시리! 부시리 오늘 많이 나왔습니다. 부시리 많이도 터주고 많이도 나왔습니다. 오늘 다섯 분이서. 자, 전부 다 뭐 알도 있지만은 오늘 사이즈 좋습니다. 자, 매일매일 고기 주는 게 다릅니다. 오늘 고생했습니다, 손님들.